여러분, 말 잘하고 싶다면 스피치 학원 다니지 마세요. 하루에 십 분, 육십육 일만 투자하면 누구나 저처럼 말 잘할 수 있습니다. 확실해요. 확신합니다. 제가 스피치 학원 원장으로서 아 진짜 스피치 학원 다니지 말라 이렇게 하면은 어, 나도 망하라는 소린가 이러는데, 아 전 진짜 안타까워서 그래요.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스피치 학원을 가서 스피치를 배워야 되는데 리딩을 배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자체를 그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그 기술만을 배운다는 거예요. 말이 됩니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스피치 학원을 안 다녀도 여러분 정말로 저 믿으세요. 하루에 십 분, 육십육 일만 투자하면은 누구나 다 저처럼 말 잘할 수 있습니다. 이미 천 일이 넘는 강의 기간 동안 오천여 명이 증명을 했습니다. 정말로 말을 아예 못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그런 분들조차도 지금은 환하게 웃으면서 너무나 즐겁게 왜 이거를 몰랐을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목소리는 가장 늦게 늙습니다. 여러분 안에 긁지 않은 백억짜리 복권이 있는 거예요. 그 유효기간은 평생입니다. 죽기 직전까지 여러분들 쓸 수 있는 목소리예요. 내 안에 있는 좋은 목소리 이제 꺼냅시다. 스피치 학원 가지 마시고 하루에 십 분 육십육 일만 저랑 같이 좋은 습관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그럼 자연스럽게 좋은 목소리 찾고 여러분의 삶도 달라집니다. 음, 아마 이걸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진짜 좀 답답하실 거예요. 아, 난 진짜 말 잘하고 싶은데, 그리고 나는 왜 이러지? 그러니까 대체 뭐가 문제지? 네, 많은 학생들이 와서 상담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고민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제, 음, 가장 그 하나의 그 본질을 다들 놓치고 계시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뭐 이제 난 스피치 학원을 뭐 거의 뭐 전문가 과정까지 해서 뭐 사백, 뭐 육백만 원까지 해가지고 학원을 뭐 두세 개 다녔는데, 어, 그래도 근데 저는 여전히 똑같이 안 돼요. 두성부터 시작해서 자기가 뭐 흉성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말한다, 아니면 뭐 손을 뭐 제스처 화법 뭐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진짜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어, 스피치 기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거 자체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피치를 한다, 말을 한다는 거잖아요. 말을 잘하고 싶다라고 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말을 하는 거는 무엇이냐? 자, 그냥 편하게 생각해 보자고요.
친구 만났어요. 내가 예를 들어 야, 오늘 점심에 뭐 먹을래? 친구가 무슨 말 할지 아세요? 모르잖아요. 뭐 그냥 점심 먹자. 아니야, 나는 지금 밥 먹었으니까 영화 볼래. 이럴 수도 있고, 그럼 갑자기 영화 얘기로 넘어가는 거잖아요. 당황하십니까? 안 그러잖아요. 그때 그냥 얘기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스피치 학원에서 아쉽게도 가르치는 게 뭐냐면 공적인 영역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취업이에요. 취업 또는 이제 대학생 분들이나 뭐 같은 경우는 사람들 앞에서 발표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데 이제 막 그런 것들이 힘드니까. 근데 거기서 정답이 있다고 하면서 제시를 하는 거예요. 언어 영역에는 다음 중 출제자의 의도와 가장 가까운 것은 이라는 게 있어요. 예. 어, 그쵸. 맞죠. 제 말이. 그때 보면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보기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어떤 거냐면 일 번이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스피치 학원에서는 대부분 뭐냐? 자, 일 번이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일 번을 암기하세요. 그래서 가서 현장에서 읽으세요라고 하는 거예요. 어, 쌤, 저는 뭐 보고 안 읽었는데. 아니지. 뇌가 암기를 했으니까 뇌로 읽는 거죠. 예. 이 사람이 어떤 제스처를 보이던 상관이 없는 거야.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는 거예요. 취업 준비할 때 막 일 번부터 막 한 백 개까지 쓰죠. 뭐, 뭐 물어볼지. 그 반경을 벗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거기에서 다른 질문 나오잖아요. 당황하는 사람이 있다. 그건 뭐냐? 내가 이거를 잘 암기해서 읽을 준비가 돼 있는데 말할 준비는 안 돼 있는 거예요. 이거를 저는 뭐라고 표현하냐? 레시피라고 생각하고 싶어요. 그럼 막 뭐 예를 들어 김치찌개 어떻게 끓이는지 방법 공부하겠지. 근데 음식의 맛은 조리법이 좌지우지하나요? 아니지. 맞죠. 재료가 좌지우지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결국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그렇죠. 내 안에 있는 좋은 목소리를 찾으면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사고할 줄 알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우리의 좋은 목소리로 말할 수만 있으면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다? 진짜 중요한 건 스피치 학원에서 배워야 될 것은 좋은 목소리를 찾아주는 거예요. 이건 목소리 교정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다 갓난 아기 때 좋은 목소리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지금도 그냥 이거 듣는 중에 아, 정말 못 믿겠다 싶으면 누워있는 상태에서 배 쪽으로 호흡 한번 해보세요. 배가 볼로 올라가는 게 보여요. 그게 복식 호흡이에요, 여러분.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 상태에서 배 앞에다가 힘주고, 그럼 배 올라와 있죠? 그 상태에서 하늘 보고 소리 내보세요. 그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좋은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건 앉아서도 그렇고 서서도 이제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알려주겠다 이거예요. 그걸 알려주는 게 스피치 학원의 본질이 아닐까. 적어도 블랙스완 스피치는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저도 강의를 천일을 하면서 일일이 다 진짜로 온라인 사람들은 다 댓글을 통해서 지금 몇 초 나왔어요. 아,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래서 그런 커리큘럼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나온 거예요. 저는 시행착오를 했습니다. 시행착오를 겪었어요. 하지만 그걸 채웠고 그게 확신으로 바뀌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이 달라졌어요. 취업에 성공했고요. 사랑에 성공했고요. 승진했고요. 그리고 말을 업으로 하는 업을 이어가기도 하고요. 심지어는 스피치 학원을 낸 제자까지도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감사하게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주고 여기에서 인생이 달라졌다. 저도 편지 진짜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눈물이 많은 편인데 되게 감사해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그 되게 재밌는 인연들 많았거든요. 강의하다가 이제 뭐 사회자로 갔는데 막 이제 의사 선생님이 막 선생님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제 강의 듣고 이제 목소리가 달라졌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 그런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그거 알으셨으면 좋겠어요. 알았으면 좋겠어요. 큰 돈 드릴 거 없어요. 그리고 많은 시간 드릴 거 없다는 거예요. 하루에 십 분, 딱 하루에 십 분만 우리 한번 도전해 보자고요. 그렇게 해서 육십육 일이 지나면 목소리 달라집니다. 여러분들의 보이스 체인지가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좋은 목소리 찾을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여러분의 삶이 달라져요. 라이프가 체인지가 되는 거예요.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하루에 십 분, 딱 육십육 일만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도 그랬고요. 제가 했으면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누구나 다 가능하니까요. 우리 한번 꼭 해봅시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말이거든요. 우리가 그러기로 마음 먹었으니까. 네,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달라지면 여러분의 삶도 달라집니다. Voice change, life change 할 수 있습니다. 함께 하시죠.